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네기 인간관계론 마지막 제4부 리더가 되는 9가지 방법 들려드리겠습니다. 역시 이 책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더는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이끄는 사람이고 이를 위해서는 다음의 원칙을 실천해야 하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2번과 3번의 순서를 바꾸어 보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게 먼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칭찬으로 시작하는 것은 마취제를 써서 마취를 한 후 일을 시작하는 치과 의사와 같다. 환자는 이를 뽑히지만 마취제가 아픔을 억제해주고 있는 것이다. 지도자는 그런 방법으로 사람을 다루어야 한다. 원칙 1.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였습니다. 2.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라. 어느 날 엄마는 최근에 15살짜리 아들이 담배를 피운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이러한 방법을 썼다고 합니다. 엄마는 아들이 담배 피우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아들에게 담배를 끊으라고 설교 경고하는 대신 어떻게 해서 엄마가 담배에 중독되었고 그 결과가 어떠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 이후 아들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담배를 피우지 않겠다고 했고 세월이 지나도 더 이상 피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족의 도움으로 금연에 성공했습니다. 훌륭한 리더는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는 것입니다. 원칙 2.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라. 3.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하기 시작할 때 처음에는 솔직한 칭찬을 하다 그러나 라는 단어와 함께 비난하는 말로 끝을 맺습니다. 진이야, 이번 학기에 성적이 올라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러나 다음 학기에도 꾸준하게 열심히 노력한다면 수학 성적도 올라갈 것으로 믿는다. 이러한 경우 그러나를 그리고로 바꾸어 말해보겠습니다. 진이야, 이번 학기에 성적이 올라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리고 다음 학기에도 꾸준하게 열심히 노력한다면 수학 성적도 올라갈 것으로 믿는다. 다른 사람의 실수를 바로잡아주는데 진정으로 효과적인 방법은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는 데 있다. 원칙 3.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4. 아무도 명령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미국의 작가 오웬 영은 누구에게도 직접적으로 명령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명령이 아니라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영은 이렇게 하시오, 저렇게 하시오 또는 이렇게 하지 마시오, 저렇게 하지 마시오 하는 식의 이야기는 결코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늘 그 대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또는 그렇게 하면 될까요? 편지를 구술한 뒤에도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고 묻곤 했다고 합니다. 직원이 기한한 공문을 보고 나서도 이렇게 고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하고 말하곤 했다고 합니다. 그는 언제나 사람들에게 스스로 일할 기회를 주었고요. 스스로 실수를 통해 배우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세워주고 자기 중요성을 느끼게 해주며 반감 대신 협조를 불러일으킵니다. 원칙 4. 직접적으로 명령하지 말고 요청하라 였습니다. 5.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설령 우리가 옳고 상대편이 분명히 잘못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체면을 잃게 하면 곧 자존심에 상처를 주게 된다. 생텍쥐페리는 이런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그 자신을 과소평가하도록 만드는 말이나 행동을 할 권리가 내게는 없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아니라 그가 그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이다. 사람의 존엄성에 상처를 주는 것이야말로 죄악이다. 진정한 지도자는 다음의 원칙을 언제나 지킬 것이다. 원칙 5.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6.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끄는 법. 동물 조련사들은 어떠한 개가 조금이라도 잘하면 그 개를 쓰다듬고 칭찬해주면서 고기를 던져주고 추켜 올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동물을 훈련시킬 때 사용하는 상식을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할 때는 왜 사용하지 않는 것일까요? 회초리 대신 고기를, 비난 대신 칭찬을 왜 하지 않는 걸까요? 조그만 진전이라도 보이면 칭찬을 해주자. 그것은 상대방을 분발시켜 더욱 그를 발전시킨다. 칭찬은 인간의 정신에 비치는 따뜻한 햇빛과도 같아서 우리는 칭찬 없이는 자랄 수도 꽃을 피울 수도 없다. 그런데도 우리들 대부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걸핏하면 비난이라는 찬바람을 퍼붓기 일쑤고 웬일인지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칭찬이라는 따뜻한 햇볕을 주는데 인색하다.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 몇 마디 칭찬이 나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사람은 누구나 칭찬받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그 칭찬도 구체적일 때 진지한 것으로 가슴에 와 닿는 법이며 상대방에게 그저 기분 좋으라고 한 소리가 아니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것이다. 이 책에서 가르치는 원칙은 진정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와 실천할 때 비로소 효과가 있다. 원칙 6. 아주 작은 진전에도 칭찬을 아끼지 말라. 또한 진전이 있을 때마다 칭찬을 해주어라. 동의는 진심으로, 칭찬은 아낌없이 하라. 7. 개에게도 좋은 이름을 지어주어라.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그대가 지닌 장점이 없다면 장점을 가진 것처럼 생각하라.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개발시켜주고 싶은 장점이 있다고 가정하고 그것에 대해 자주 말하라. 그들에게 좋은 평판을 생각하게 해주어라. 그렇게 되면 그들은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온갖 노력을 다할 것이다. 원칙 7. 상대방에게 훌륭한 명성을 갖도록 해주어라. 8. 실수는 고치기 쉽다. 원칙 8. 격려해 주어라. 잘못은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라. 9. 즐거운 마음으로 협력하게 만들어라. 원칙 9. 당신이 제안하는 것을 상대방이 기꺼이 하도록 만들어라. 리더가 되는 9가지 방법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더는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이끄는 사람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다음의 원칙을 실천해야 합니다. 1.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2. 상대방을 비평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먼저 인정하라. 3. 잘못을 간접적으로 알게 하라. 4. 직접적으로 명령하지 말고 요청하라. 5. 상대방의 체면을 세워주어라. 6. 아주 작은 진전에도 칭찬을 아끼지 말라. 또한 진전이 있을 때마다 칭찬을 해주어라. 동의는 진심으로, 칭찬은 아낌없이 하라. 7. 상대방에게 훌륭한 명성을 갖도록 해주어라. 8. 격려해 주어라. 잘못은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느끼게 하라. 9. 당신이 제안하는 것을 상대방이 기꺼이 하도록 만들어라. 이상으로 제4부에 걸쳐 정리해드린 카네기 인간관계론 마치겠습니다.
저의 인생책이라 할 수 있는 이 책을 읽는 방법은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읽은 후에 총 30챕터로 나누어져 있으니 매일 한 챕터씩 읽는 겁니다. 한 번 읽을 때, 두 번 읽을 때 느낌이 다르니 재독을 강력 추천합니다. 아직 한 번도 읽지 않으신 분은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꼭 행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